제11장. 암몬 사람 나하스가 올라와서 길르앗 야베스에 맞서 진침해 야베스 모든 사람들이 나하스에게 이르되,
우리와 언약하자. 그리하면 우리가 너를 섬기리라.
암몬 사람 나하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 오른 눈을 다 빼야 너희와 언약하리라. 내가 온 이스라엘을 이같이 모욕하리라.
야베스 장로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에게 이레 동안 말미를 주어 우리가 이스라엘 온 지역에 전령들을 보내게 하라. 만일 우리를 구원할 자가 없으면 네게 나아가리라.
이에 전령들이 사울이 사는 기브아에 이르러 이 말을 백성에게 전하매 모든 백성이 소리를 높여 울더니, 마침 사울이 밭에서 소를 몰고 오다가 이르되,
백성이 무슨 일로 우느냐?
그들이 야베스 사람의 말을 전하니라. 사울이 이 말을 들을 때 하나님의 영에게 크게 감동되매 그의 노가 크게 일어나 한겨리에 소를 잡아 각을 뜨고 전령들의 손으로 그것을 이스라엘 모든 지역에 두루 보내어 이르되
누구든지 나와서 사울과 사무엘을 따르지 아니하면 그의 소들도 이와 같이 하리라.
하였더니 여호와의 두려움이 백성에게 임하매 그들이 한 사람같이 나온지라. 사울이 베섹에서 그들의 수를 세어보니 이스라엘 자손이 30만 명이요 유다 사람이 3만 명이더라. 무리가 와 있는 전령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길르앗 야베스 사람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내일 해가 더울 때에 너희가 구원을 받으리라 하라.
전령들이 돌아가서 야베스 사람들에게 전하매 그들이 기뻐하니라. 야베스 사람들이 이에 이르되,
우리가 내일 너희에게 나아가리니 너희 생각에 좋을 대로 우리에게 다 행하라.
이튿날 사울이 백성을 3대로 나누고 새벽에 적진 한가운데로 들어가서 날이 더울 때까지 암몬 사람들을 치매 남은 자가 다 흩어져서 둘도 함께 한 자가 없었더라. 백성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사울이 어찌 우리를 다스리겠느냐 한 자가 누구니이까? 그들을 끌어내소서. 우리가 죽이겠나이다.
사울이 이르되,
이날에는 사람을 죽이지 못하리니 여호와께서 오늘 이스라엘 중에 구원을 베푸셨음이니라.
사무엘이 백성에게 이르되,
오라, 우리가 길갈로 가서 나라를 새롭게 하자.
모든 백성이 길갈로 가서 거기서 여호와 앞에서 사울을 왕으로 삼고 길갈에서 여호와 앞에 화목제를 드리고 사울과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거기서 크게 기뻐하니라.
오늘 본문 14절을 보시면 사무엘은 백성들을 향하여 오라, 우리가 길갈로 가서 나라를 새롭게 하자고 했습니다. 이것은 달리 말하면 길갈로 가서 지금까지의 부족 동맹 체제를 접고 사울을 왕으로 삼아 본격적으로 왕이 다스리는 나라를 시작하자는 말입니다. 그동안 이스라엘은 비록 사울을 왕으로 선출하였다고는 하지만 사울에 대해서 일부 사람들이 반대가 있었습니다. 왕위 즉위식을 치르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정식적으로 왕이 다스리는 나라로 바꾸지 못하고 여전히 부족 동맹 체제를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보신 본문 전반부에 보면 사울이 암몬 족속을 쳐부수고 길르앗 야베스를 구원하면서 백성들로부터 왕으로서의 자질을 전폭적으로 인정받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사무엘은 이참에 사울의 왕위 즉위식을 치르면서 나라의 정치 체제를 왕이 다스리는 나라로 바꾸고자 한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사무엘이 백성들을 길갈로 모이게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무엘은 사울의 왕위 즉위식을 치르고 나라를 왕정 체제로 새롭게 할 장소로 길갈을 선택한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에는 매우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여러분, 길갈이 어떤 곳입니까? 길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 들어와서 첫 발을 디딘 곳입니다. 여러분, 여호수아 4장에 보시면 이러한 일이 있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으로 들어오기 위해서 범람에 있던 요단 강물을 건넌 적이 있습니다. 도저히 건널 수 없는 강을 그들이 건넌 것입니다. 요단강이 평소에는 누구나 건널 수 있는 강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때는 비가 오는 시기였고 헤르몬 산에서 눈과 얼음이 녹아서 내려왔기 때문에 요단강이 굉장히 폭이 넓어졌고 깊어졌습니다. 그래서 이 요단강을 건넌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이 요단강을 건넜습니까? 제사장들이 언약궤를 어깨에 메고 그들의 발이 요단강에 닿았을 때에 흐르던 물이 끊어진 것입니다. 그리고 길이 생겼습니다. 마른 땅을 건너는 것처럼 그 요단강을 건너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한 가지 명령을 하시는데 백성들 중에 매 지파마다 한 사람씩 12사람을 택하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12사람이 제사장들의 발이 굳게 선 그곳에서 돌 12를 취하고 그것을 가져다가 유숙할 곳에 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왜 이런 명령을 하셨는가 하니까 여호수아 4장 6절 7절에 보니까 바로 영원한 기념비가 될 것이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미래의 후손들이 그 돌들을 보고 기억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행하셨던 이 놀라운 기적을 기억하게 하기 위해서라는 겁니다.
물이 많은 시기에 요단을 마른 땅처럼 건너게 된 것과 그 엄청난 요단 강물이 흘러오고 있을 때 언약궤를 메고 있던 제사장들의 발이 닿는 순간 흐르던 물이 끊어진 것을 기억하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러한 일을 누가 가능하게 만들었는가? 바로 하나님이란 사실입니다. 그러니 이 강을 건너게 한 것은 하나님이란 사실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절대로 잊지 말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으로 하여금 요단강을 건너게 한 분이 하나님이란 사실을 기억하게 만든 장소가 길갈입니다. 뿐만 아니라 여호수아 5장에 보면 그들은 그곳에서 또한 할례를 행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방인이나 다름없는 그들이 할례를 행하고 명실공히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듭 태어난 것이 길갈인 것입니다. 말하자면 길갈은 이스라엘이 하나님과 관계를 새롭게 정립한 곳입니다. 그러므로 길갈로 가서 나라를 새롭게 하자는 것은 나라의 체제를 바꾸자는 말 이전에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르게 정립하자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무엘은 왕정시대의 성공을 위하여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의 정립을 촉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당연한 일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은 역사의 주관자 아닙니까? 그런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의 정립 없이 어떻게 왕정이 성공을 거둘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여기서 분명히 알 것은 이는 비단 이스라엘의 왕정에만 국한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역사의 주관자이실 뿐만 아니라 온 우주와 만물의 주관자이십니다. 세상에 일어나는 일 중에 하나님의 섭리와 개입 없이 일어나는 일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모든 일을 성공적으로 이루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르게 정립하는 것입니다. 다른 모든 것을 완벽하게 준비했다고 해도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로 정립되지 않는다면 어떠한 일도 성공할 수 없는 것입니다. 설령 하나님 없이 어떠한 일을 진행하여 성공적으로 나아가고 있다고 해도 그 일은 결코 성공적으로 마무리될 수 없습니다. 또 비록 인간적으로 보기에 성공적으로 마무리된 일이라 해도 그것이 오히려 더 큰 해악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진정한 성공은 하나님이 인정하는 것이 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정립되어야 됩니다. 여러분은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의 정립이 모든 일을 성공으로 이끄는 기초가 된다는 사실을 명심하고 그 일에 늘 힘쓰시기를 바랍니다.